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로 십일 절 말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은혜 나누겠습니다. 어, 명절 연휴 기간인데요. 지금 이때 가장 붐비는 곳은 아마 기차역, 뭐 버스터미널, 공항, 뭐 고속도로 톨게이트 뭐 그런 데겠죠. 소위 뭐 민족의 대이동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향을 향해 부모님과 친척들이 있는 곳을 향해 가려고 합니다. 연휴에 쉬면 좋은데 가고 오는 길 뭐 고단하고 고생인데 그걸 마다하지 않고 움직입니다. 어, 왜 그럴까요? 뭐 단순하게 생각하면 평소 자주 못, 못 만나는 부모, 형제, 일가 친척들 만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또 한 걸음 더 어, 생각해 보면 자신의 뿌리, 어떤 근거를 확인하려는 마음도 있지 않을까. 제가, 어, 제가 아는 분 중에 어떤 그 육십 대 그 여자분 한 분 계신데, 그, 그분이 이제, 에, 남편과 함께 그, 어, 교회를 나가십니다. 큰 집도 교회를 다니는데 시아부, 시아주버님이 장로님이시고 동서 형님은 권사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분들 욕을 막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왜 그런 거 하니까 자기들은 교회 다니니까 아, 우린 제사 안 지낸다고 하면서 일방적으로 이, 그, 그 여자분, 그 여, 여사님한테 막 떠넘기고 내몰라라 한다는 겁니다. 큰 집인데. 근데 문제, 문제는 뭐냐면 그분도 권사님, 교회 권사님. 제사를 하지 않는 것은 좋지만 이 맞이가 되어서 다른 형제들도 많은데 명절에 그냥 서로 모이기 원하는데 일방적으로 자기들한테 뭐 밀어버리니까 너무 힘들다, 이렇게 토로를 하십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제사를 지냅니다. 그런데 뭐 성당 다니는 분도 제사를 지내죠. 왜 그럴까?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 교단도요, 제가 알기로 여러 해 전에, 꽤 여러 해 전에 제사 지내는 것에 대해서 그 어떤 그 제사상을 차리는 것에 대해 허용해야 한다는 그런 뭐 연구를 한 적이 있는 것으로 제가 들었습니다. 전도, 전도가 그것 때문에, 제사 문제 때문에 전도에 막 막힌다 뭐 그런, 뭐 그것 때문에 그랬다고 하는데요. <laughs> 참, 예, 그런 연구를 한 이유는 뭐 하여튼 그랬다고 합니다. 한편으로 생각하면, 예, 조상은 귀신이 아니죠. 그저 조상일 뿐입니다. 조상에게 절을 하는 것이 우상숭배일까요? 차려놓은 음식을 귀신이 먹, 먹고 간다고 여기기 때문에 귀신한테 뭐 귀신에게 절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막, 막 그렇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자신의 뿌리, 어떤 근간을 가끔씩 확인하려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그 마음이 더 강해지죠. 그래서 고향이나 무슨 뭐 성씨 뭐 이런 것을 이, 따집니다. 그것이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제가 뭐 제사 지내자 이런 소리 하는 것은 그, 그 뜻에서 하는 것은 아니죠. 이 사람에게는 자기가 존재하는 근원에 대한 인식이 있습니다. 가끔 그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명절에 고생길이 훤하지만 고향 찾고 제사도 지내는 것입니다. 조상 귀신이 와서 음식 먹지 않는다는 것을 다 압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라도 자기들의 존재의 근원에 대해서 확인을 하려는 것입니다.
아니, 고아로 사는 게 뭐 어때요? 사람들은 고아란 불쌍하게 여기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뿌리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조상에게서 근원을 찾지는 않습니다. 물론 우리도 부모가 있고 그 위에 조상들이 있습니다. 뭐 우리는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지 않았고 부모님이 낳아주셨죠. 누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상향식으로 올라가서 어디까지 갔습니까? 첫 인간 아담에게까지 가더니 마지막 그 위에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하늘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근원 뿌리는 그래서 하나님이시죠. 우리의 그 조상은 한참 그 하나님 밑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셔서 하나님께로 가셨듯이 우리 역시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 믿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목적과 가치와 의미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하는 것이 되겠죠. 자, 칠 절 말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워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사실 베드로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하는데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에 초대교회 수장 베드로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하는 종말이 곧 올 것처럼 말했는데 어, 그가 가까이 왔다고 하는데 그 가까이 지금 이천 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이상한 것은요, 십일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말했습니다. 만물이 가까이 왔다는 말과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다는 표현이 서로 좀 상치되는 것 같지 않, 않습니까? 왜 만물이 가, 마지막에 가까이 왔다고 했을까요? 베드로 전서를 보면 편지를 쓴 주된 목적을 알 수 있는 당시 초대교회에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외부적인 박해가 될 수도 있고 내부적인 분란과 혼란스러운 상황, 예를 들어서 이단의 침투로 인해서 분열되는 상황이 발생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 장 십 절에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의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건하게 하시며 터를 경건하게 하시리라. 결론적인 당부를 합니다. 베드로는 이 전서에서 말세라는 단어를 몇 번 사용하였고 그리스도께서 곧 나타나실 것처럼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인간의 모든 제도를 인정하고 왕이나 총독에게 순종하라는 말도 합니다. 만물이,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다고 하면서 또 곧 이어서 하나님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리자고 합니다. 뭐가 진심일까요? 후자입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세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다고 하는 이유는 그 당시에 그 뭐 총, 이 초대교회의 종말론, 급진 종말론이 있었고 그걸 이제 폭넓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영향을 조금 뭐 받지 않을 수 없었겠죠. 인식하지 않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당시에 교회가 고난을 당하고 있었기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면서 이렇게 격려 차원에서 그렇게 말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법칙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뭐냐? 시간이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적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저도 이제 뭐, 뭐 반백년이 지났, 훨씬 지났습니다. 어떤 가수가 청춘을 돌려달라고 뭐 구슬프게 노래했지만 아마 돌려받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흐르는 시간을 감추려고 얼굴에 뭘 집어넣고 펴고 어쩌고 저쩌고 애를 써보지만 결국은 막을 도리는 없을 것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이 왔다는 말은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세월이 더디게 가다가도 어느 순간 느닷없이 훅 가버립니다. 우리에게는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은 시간이 있습니다. 인생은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냐 하는 것인데, 베드로는 영광과 권능이 세세히 무궁토록 하나님께 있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도록 시간을 보내야 된다. 그렇게 살아야 된다 강조합니다. 무슨 말을 하든 일을 하든 범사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복된 삶이요 시간을 보내는 방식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신 차리고 근신하고 깨어 기도해야 된다고 합니다. 정신을 차리고 차리라고 하는 것은 침착하고 올바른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고, 근신하라는 것은 환경에 따라 요동하지 말고 침착하게 마음의 중심을 잡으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보내는 시간 속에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요동하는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늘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 늘 정답만 이 가지고 어 그야말로 막 에프엠대로만 살 수는 없습니다. 넘어지기도 하고 길이 아닌 곳에 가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 시간을 얼마나 단축시키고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옳고 바르고 좋고 합당한 길로 나가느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뜻을 두고 다스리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불필요한 그런, 그런 경험들을, 시간들을 줄이고 세월을 아껴서 이 돌이킬 수 없는 귀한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경험하고 그 안에 거하시는, 그 안에 거하는 귀하고 복된 삶을 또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나가는 것. 아, 그것을 빨리 깨닫고 순종해 나가는 것, 감사하는 것, 그거죠. 그게 믿음입니다. 자, 팔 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원하는 바입니다. 당시에 거기에 가장 근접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누굴까요? 바리새인들이 아마 자신들이라고 자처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는 것 같이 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바리새인들은 범사의 경건과 절제와 온전한 믿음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산다고 자부했겠죠. 그들은 자기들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고 위엄과 권능이 함께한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께서 그들을 호되게 질책하셨습니다. 가장 경건하고 신실하게 산다고 자부한 자들인데 예수님 왜 그들을 엄하게 꾸짖고 호통치셨을까요? 그들에게는 사랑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행한 경건과 절제와 믿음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 자기 합리와 자기 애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회칠한 무덤이라고 하셨습니다. 겉으로는 깨끗하고 온전해 보이지만 그 안에 시체가 있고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생명력이 없고 죽음이 죽이는 힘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의를 드러내려고 했고 그것을 위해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공격했죠. 우리나라 국민들이 정치하는 사람들 혐오, 저도 그런, 그런 사람 중에 하나지만 텔레비에 뭐 정치 뉴스 나오면 돌려버립니다. 예, 그 실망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상대방의 의견이나 그런 걸 막 비난, 막 비난만 하지 좋은 대안을 제시하지는 못해. 물어뜯기만 한다. 무슨 뭐 다들 개들만 모여있는 것도 아니고요. 서로 물어뜯는데 뭐 도 같았습니다. 으르렁 으르렁 거리죠. 상대방이 잘한 일에 칭찬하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겨우 한다면 모른 체 한다. 그러다가 뭐 꼬투리 하나 잡히면 어떻게 그걸 잘 후벼파고 비꼬고 이 매몰찬 말들을 내뱉는지 정말 선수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담아내는 믿음의 방식이 사랑인데 이 사랑은 감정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은 이성을 바탕으로 한 믿음 안에서 인격의 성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용서와 자비, 이해, 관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허다한 죄를 덮는 것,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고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말은 쉽지만 막상 하기는 어려운 거죠. 사도 베드로는 이 사랑을 뜨겁게 하라고 하는데 사실 이것을 아, 그냥 미지근하게도 하기 어려운 요구입니다. 이 사랑을 하려면 자기가 손해를 감수해야 됩니다. 자기가 드러나지도 않습니다. 속이 상하고 약이 오를 때가 많습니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박수는 여우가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는 사람은 믿음은 있으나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 존재를 확인하는 차원에 머무를 뿐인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은 돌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생명력이 없고 다른 사람의 수고와 희생의 덕을 볼 뿐입니다. 허다한 죄를 덮는 사랑은 다른 표현으로 배려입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려면 우선 내가 양보하고 희생해야 됩니다. 손해를 감수해야 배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이 권능과 영광, 믿음의 열매의 온전함은 바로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믿음은 열심히 봉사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교회 일에 죽도록 충성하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배려, 즉 인격의 변화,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담아내고 돌릴 만한 성숙을 향해 나가는 것인데 베드로는 그것을 뜨겁게 사랑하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불같은 성격, 지키지도 못할 일에 호언장담을 하고 예수님 앞에서 막 칼을 들고 설쳤던 그 베드로의 입에서 뜨겁게 사랑하면 허다한 죄를 덮는다는 말을 내뱉고 있는 것이죠. 자, 십 절 말씀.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하면, 어디든지 사람 모인 곳에 잡음이 있기 마련이죠. 예. 그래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에, 저는 분쟁이 있고 내부적으로 다툼과 문제가 심한 교회 여러 곳에서 사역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투는 이유는 한결같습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람 누구나 자존심이 있습니다. 자기 방어 본능도 있습니다. 함께 모여 있다 보면 약간의 오해, 오해나 서로의 생각이 달라서 마찰이 생길 때가 있죠. 말이 아다르고 어다른데 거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거기서 다툼이 시작됩니다. 한 사람이 지나치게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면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군대는 군기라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군기가 필요한 이유는 군인으로서 또 그 부대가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 사람 괴롭히고 학대하는 구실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어느 집단이든 마찬가지겠죠. 어디든지 이런 식의 다툼과 불합리는 조금씩 있습니다. 학교에도 있고 직장에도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도 있습니다. 동물들을 무리지어 놓으면 단순한 힘의 논리에 따라서 서열을 정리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사람은 머리를 쓰기 때문에 동물보다 더 비열하게 하죠. 오 절에 보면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고 하는데 아마 원망이 있었던 것을 보입니다. 구 절에 대접하는 것과 십 절에 봉사하는 것은 비슷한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교회 안에 서로 대접하고 봉사할 때 다툼이 생겼는데 베드로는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하라고 합니다. 아마 베드로의 원래 성격 같았으면 초대교회의 수장인 그가 전행을 일삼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막 강짜를 뭐 내가 시킨 대로 해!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실패했죠. 예수님을 한 번도 아니고 다른 제자들 보고 있는데 세 번이나 모른다고 잡아뗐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가셔서 뭐 하려고 하시노? 말지. 찾아가셔서 굳이 내가 나를 사랑하냐 세 번 물으셨을 때 얼마나 민망했을까요? 베드로가 지금 선한 청지기같이 섬기라고 어, 권면하고 있는 그 베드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면 이런 다툼이 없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고 상처 주고 생채기를 내는 것은 봉사가 아닙니다. 원망과 시비가 없이 마치 자기가 주인이고 자기 뜻과 생각대로 해야 된다는 그 마음을 가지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에서뿐 아니라 세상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사람은 결국 괴로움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자연인이 되지 않는 한 어디서든지 사람 있는 곳에서 섞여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하는데 원망이 없이 선한 마음으로 더 이해하고 양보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의 그 선한 마음을 예물로 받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